안녕하세요 여러분, 운이에요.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대싱 시뮬레이터. 달리기를 하면서 속도를 조금씩 높여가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코드고 요거는 환생도 있네. <laughs> 야, 환생이 있다. 줄 노가다의 냄새가 나는 <laughs> 그런 게임인데 펫도 있고, 펫이 있으면 뭐 성장이 빠르니까 조금씩 한번 키워볼게요. 자, 그럼 한번 달려보자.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뭐야? 나 왜 이렇게 <laughs> 여러분, 여기 벗어나자마자 엄청 느려져요. 야, 요 안에서는 빠른데 요 빨간 원을 벗어나니까 캐릭터가 엉금엉금 기어다니는데. <laughs> 자, 달팽이만큼 느린 은희. 여기는 그냥 도로, 찾길이 있고 자동차도 있고, 점프는 되네. 여기를 넘어가 보자. 요 파란 걸 먹으면 뭐 빨라지나? 오, 조금씩 속도가 붙고 있어요. 오, 아, 가방 개념이 없네. 이건 뭐야? 아, 이거는 대결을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뭐야? 캐릭터의 속도가 캐릭터의 속도에 따르는 거네. 보정을 안 해주고. 그럼 우니가 이게 지잖아. <laughs> 잠깐만, 잘못 들어왔다. <laughs> 양악 당하러 들어왔다. 자, 일단은 가는 데까지 한번 뛰어볼게요. 기왕 들어왔으니까 출발! 야, 같이 가자! 같이 가자! 야, 이거 큰일 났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gasps> 벌써 끝났어? 야, 일단은 처음보다는 많이 빨라졌어요. 쭉쭉 뛰어다니는데 이제 축구장도 있고 빌딩, 그리고 정겨운 전원주택도 있고 자동차 위에 있는 노란 거 먹어주고. 자, 이게 근데 가방 개념이 없어서 그거는 좀 편하네. 가방 개념이 없어서 막 뛰어다니기에는 편하네요. 자, 1100원. 아까 얼마였지? 250원. 펫이 한 번에 4마리 소환이 되니까 1000원이 있으면 4마리 되네요. 자, 1000원치 1단계 펫 4마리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첫 번째 한 마리 유니크 좋은 거 주세요. 확률은 10%. 야, common 등급. Common 등급을 주다니. 자, 확률은 10% 유니크 주세요.
아, 똑같은 거 또 나왔어. 자, 또 한 번 더. 야하, 이번에는 해적. <laughs> 시뮬레이터 게임은 요 펫 뽑는 재미가 있어. 자, 이번에도 아, common 등급 배트맨. 야, 그래도 슈퍼 히어로인데 얘가 common 등급이네요. 응? 자, 마지막. 자, 10%의 확률을 뚫지 못하고 common 등급 4마리.
자, 그러면은 다 능력은 똑같네요. 그러면 배트맨 하나, 박사님 하나, 그리고 해적 둘. 자, 이렇게 4마리 뽑고 가보자. 뭐야? 아, 이거를 쓰면은 여기서 펫을 구매하는 화폐 단위도 요거고 시계 모양이고 <laughs> 캐릭터의 속도도 시계 모양이네요. 야, 이거 참 <laughs> 자, 지금 15,000원을 모았어요. 고다운 뽑기가 3,200원이었네? 그러면 만원짜리 뽑기를 해보자. 만원짜리 뽑기를 하나 하고 3,000원짜리 뽑기 하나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뭐야? 아, 환생을 해야지 요거를 또 뽑을 수 있네. 오호, 그냥 하면 안 되나? <laughs> 그냥 하면 안 주네. <laughs> 속임수 실패. 이것도 안 되고. 야, 그러면 환생은 얼마 돼야 할 수 있지? 아, 요거만 돼도 환생할 수 있구나. 오케이, 그럼 환생 2번, 3번. 오케이. 자, 환생을 3번 하니까 오, 캐릭터 아이디 위에 어떤 칭호 같은 게 생기고 몸에서 오라가 생겼네요. 요, 멋있는데. <laughs> 자, 지금 또 10,000원을 모았어요. 그러면 3번 환생해야 살 수 있는 요거 공룡알 뽑기. 레전더리까지 나오네. 오, 이거 뭐지? 뭔가 디그다 같이 생겼는데? <laughs> 자, 디그다 아니면 찌리리공? 뭐 그렇게 생겼는데? <laughs> 한번 뽑아볼게요. 더도 안 바라고 유니크만 나와라 제발. 좋은 거 주세요. 야, 아, 뭐야 이 왕 뭐야? 킹 뭐야 너? 하하. 그래도 지금 갖고 있는 것보다는 좋네요. 8배. 오케이. 그러면 제일 못생긴 박사님. 자, 박사님을 빼도록 할게요. 자, 박사님 빼고 킹 소환. 오케이. 이러면 와, 속도는 엄청 느려지네. 하지만 요 동전을 주었을 때 이야, 한 번에 115개. 파란 색깔 보고도 115개. 검은색이 제일 많이 주는 것 같던데? 검은색 어딨어? 검은색 저기 있다. 검은색을 한번 먹어볼게요. 파란 게 115개, 검은 거 575개. 와, 많이 주네. 이러면은 성장은 금방 하겠다. 자, 이번엔 제발 유니크 이상 뭐라도 좀 주세요. 야, 이게 뭐야? 왜 자꾸 이거만 주지? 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나한테? <laughs> 자, 확률이 괜찮은 편인데도 잘 안 나오네요. 속상해. <laughs> 자, 속상하다. 자, 그러면 둘 중에 더 못생긴 해적을 빼고, 자, 왕 올려주고, 이러면 우니펫이 왕이 둘, 그리고 산타 하나, 배트맨 하나. 자, 또 열심히 돈을 모아보자. 시계를 모으고, 이거는 뭐야? 클라우드랜드? 요 가지나? <gasps> 뭐야 이거? 와, 야, 이거 보상 주는 게 있었네. 어? 시간마다 요거를 얻을 수 있네요. 이거는 뭐야? 아이고 아이고. 아, 이거 다시 가야 돼? 아, 이거 참. <laughs> 아, 이게 마을로 들어가는 텔레포트구나, 빨간색이. 야, 세 번 뽑는데 설마 에픽 유니크 하나 안 주겠어? 좋은 거 주세요.
야, 솔저. 야, 잘 만들었다. 자, 두 번째. 오, 뭐야? 야, 1%의 확률로, 야, 이거 레전더리가 야, 전설이 나온다고? 와, 야, 아니 나에게도 이런 행운이 <laughs> 찾아오다니. 어? 야, 어떡해. 보자. 와, 와, 128배. 와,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누구 빼지? 배트맨 빼야지. 배트맨 빼고. <laughs> 야, 대박이다. 와, 하나 먹으면 얼마 오르지 그러면? 보자. 800개. 와, 파란 거 하나 먹는데 800개. 이야. 자, 검은 거 얼마 주지? 4125원. 와, 대박. 야, 이 신 할아버지가, 음? 보통 할배가 아니었구만. 보통 할아버지가 아니셨어. 이야, 대박인데? 아, 진짜 기분 좋아. 아, 진짜 기분 좋아. <laughs> 아이, 대박. 야, 엄청 빨라진다. 그러면 환생을 해보자. 몇 번 하지도 못하네. 10,000원이면. 지금 환생 레벨이 3밖에 안 되니까. 야, 20번 하는 게 쉬운 게 아니네. 응? 요 달 지역 넘어가는 게 쉬운 게 아니네요. 20번 환생하려면. 야. 대싱 시뮬레이터 재밌어요. 환생 시스템이 있어서 노가다가 너무 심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성장이 빠르고, 또 우니가 요 레전더리 전설 등급 신을 뽑아가지고 되게 게임이 좀 편하게 수월하게 진행이 됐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. 점프맵도 있고 환생은 13까지 했고 되게 재밌는 게임을 또 하나 찾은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.